한 여성입니다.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얼마 전까지 형님 때문에 정말 힘이 들었어요. 우리 시부모님은 참 좋은 분들이신데 형님이 저를 계속 못 살게 굴었어요. 우선 우리 친정을 소개하자면 우리 친정은 부모님이 계시고 위로 오빠가 한 명 있어요. 그냥 평범한 집이긴 한데 아빠가 할아버지한테 유산을 받은 게 있다 보니 솔직히 조금 풍족한 편이긴 합니다. 제가 결혼할 때도 아빠가 제 앞으로 아파트 하나 준비해줬고요. 거기다 시댁에서는 아직 모르고 있긴 한데 제 앞으로 작은 상가가 하나 있어요. 거기서 나오는 월세도 있어서 사실 저는 돈이 조금 풍족한 편입니다. 하지만 시댁은 돈이 많지는 않지만 시부모님은 시월드 이런 거 하나도 없으시고 항상 저에게 너한테 맨날 신세만 지는 것 같아서 미안하다 라는 말을 자주 하세요. 시댁은 남편 위로 아주버님 내외가 있고 시누이가 한 명 있어요. 그런 시댁 가족들에게는 별 불만이 없어요. 시어머니는 결혼하고 저희 집 구경한다고 한 번 왔다 갔던 게 전부이고 굳이 찾아오지도 전화도 하지 않습니다. 시어머니는 그저 우리는 우리대로 잘 살면 되는 거고 너희들은 너희들끼리 잘 살면 되는 거니까 우리 그렇게 살자꾸나. 요즘은 연락을 안 하는 게 며느리에 대한 예의라며? 그러니까 너희도 나한테 연락 자주 하지 말거라. 서로 예의를 지키자. 라고 할 정도였어요. 시누이도 그런 시부모님을 그대로 닮았던지 정말 착한 사람이에요. 제가 신혼여행을 다녀오면서 시누이 가방 하나를 사왔어요. 많이 비싼 것도 아니었는데 가방을 받은 시누이가 많이 고마워했어요. 그리고 얼마 후에 제 생일 때 저한테 따로 선물을 준비해주며 언니, 언니도 알다시피 제가 돈이 얼마 없지만 정성껏 준비했어요. 그때 그 가방 받은 거 너무 미안해서요. 라고 말을 할 정도였어요. 그런데 저는 시누이가 열심히 골라준 스카프가 그렇게 고맙더라고요. 그냥 시누이의 마음이 느껴졌거든요. 나이도 저와 동갑인데 시누이는 항상 저에게 그렇게 깍듯할 수가 없었어요. 제가 보기에 시댁 가족들은 심성이 다 그런 듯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형님이었는데요. 형님은 사사건건 저를 못마땅해 했어요. 형님은 친정이 많이 어려운 것 같았어요. 형님의 친정아버지는 어렸을 때 돌아가셨고 친정어머니가 형님과 형님 동생을 어렵게 키웠다고 했어요. 어느 날 시어머니가 저에게 말을 해줬거든요. 너희 형님은 집이 조금 어렵다고 하는구나. 거기다 지금 사돈이 몸까지 안 좋아서 매달 생활비까지 보탠다고 하는데 나도 마음이 안 좋구나. 빨리 건강해지셔야 할 텐데. 시어머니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을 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얼핏 들었을 때는 형님이 친정에 매달 50만 원 가량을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저는 그런 형님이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 형님을 보며 풍족하게만 살아온 제 자신을 돌아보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형님은 매사 저에게 시비를 걸어댔어요. 그런 형님으로 인해 참 피곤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제가 신혼여행을 다녀오면서 가방을 사서 형님도 드렸거든요. 그런데 가방을 받은 형님은 아유, 이 가방이 도대체 얼마짜리야? 이 가방 가격이 우리 집 한 달 식비는 되겠다. 나는 그냥 현금으로 주지. 가방을 받자마자 형님이 거침없이 말을 했어요. 그 말을 듣고 있던 시누이가 큰새 언니는 가방이 마음에 안 드나 보네요. 가방 마음에 안 들면 저 주세요. 나는 엄청 마음에 드니까. 라고 큰 소리로 말을 했어요. 그렇네요. 딱히 마음에는 안 들지만 나중에 중고로 팔든지 하면 되죠 뭐. 형님이 다시 말을 했어요. 그런 형님의 말에 당신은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제수씨가 정성스럽게 준비해왔는데. 아주버님이 발끈하며 말을 했지만 내가 뭐 먹고 살기도 힘든데 내가 지금 이런 가방이나 들고 다닐 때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줄 거면 그냥 현금으로 주지. 형님의 막말은 계속되었어요. 그런 형님을 아주버님이 데리고 나가버렸는데요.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시부모님의 입에서는 깊은 한숨이 새어나왔어요. 괜히 끼어들어 일이 더 커질까봐 꾹 참고 있는 듯해 보였어요. 단지 시어머니가 둘째야, 첫째가 사는 게 워낙 팍팍하다 보니 저러는구나. 네가 이해 좀 해다오. 내가 대신 사과하마. 정말 미안한 표정으로 저에게 말을 했어요. 하지만 형님은 그 뒤에도 사사건건 저에게 시비를 걸어왔어요. 우리 부모님이 차를 바꾼다고 기존에 타던 차를 저에게 줬는데요. 중고였지만 얼마 되지 않은 차여서 거짐 새 차나 다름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제가 타던 차를 중고차 시장에 내놓을까 하다가 전에 시누이가 차가 필요하다고 했던 말이 얼핏 생각이 나서 전화를 했어요. 아가씨, 제 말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시고요. 저 이번에 아빠가 타던 차 가지고 가라고 해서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전에 아가씨가 차가 필요하다고 중고차 알아보신다고 했잖아요. 혹시 괜찮다면 제 차 타실래요? 제가 타던 거라 괜찮을 것 같아서요. 제가 시누이에게 정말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기분이 나쁠 수도 있잖아요. 제가 친언니도 아니고 올케니까요. 하지만 시누이는 항상 긍정적인 사람이었기에 진짜요? 진짜 그래도 돼요? 근데 언니 차 꽤 비싼 거잖아요. 중고차 가격도 비쌀 텐데. 언니도 알다시피 내가 주머니 사정이 좀 그런데 혹시 할부로 될까요? 라고 물어왔거든요. 그런 시누이에게 아니요. 제가 그냥 드리면 안 될까요? 물론 제가 아가씨 성격 잘 알지만 이번은 그냥 받아주세요. 아가씨가 항상 잘해주셔서 제가 늘 감사해서 그래요. 그리고 새 차도 아니잖아요. 제가 아가씨에게 오히려 부탁까지 하면서 말을 했어요. 하지만 아가씨는 아니에요. 내가 좀 나눠서라도 돈은 꼭 줄게요. 근데 언니 덕분에 나도 좋은 차 한번 타보겠네요. 시누이는 그저 신나 보였어요. 제 친구들을 보면 이런 경우 시누이들이 그냥 공짜로 가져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던데 우리 시누이는 모든 것을 정확히 했어요. 그리고 시누이는 그 뒤에도 중고차 시세를 알아보더니 매달 돈을 보내왔어요. 아가씨 괜찮은데 제가 난감한 표정까지 지으며 말을 했지만 언니가 워낙 착해서 내가 물론 언니를 참 좋아하지만 내가 시자 붙은 사람이잖아요. 서로 조심해야죠. 나는 언니랑 사이 좋게 지내고 싶거든요. 이라며 활짝 웃기도 했어요. 시누이는 그렇게 저에게 일부는 목돈으로 줬고 나머지는 조금씩 갚아나갔어요. 시댁 가족들은 제 돈에 별로 관심도 없었고 다들 그냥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시댁의 가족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형님이 시누이의 차가 바뀐 것을 보며 아가씨 차 바꿨어요? 형님이 아가씨에게 물었어요. 그 말에 시누이가 네? 아, 제가 작은 언니한테 차를 할부로 샀거든요. 근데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라며 시누이가 활짝 웃으며 말을 했어요. 하지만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던 형님이 차요? 전에 동서가 타던 차요? 그거 꽤 비싼 차 아니었어요? 그걸 받았다고요? 놀라서 물었어요. 그런 형님과 아가씨의 말을 가만히 듣고 있던 제가 아니요. 저는 그냥 드리고 싶었는데 아가씨가 굳이 돈을 주더라고요. 쑥스러운 표정으로 말을 했어요. 그 말을 듣던 시아버지가 당연하지. 그게 이치에 맞는 법이지. 아주 잘했다. 라고 말을 했고요. 그런데 우리의 대화를 가만히 듣고만 있던 형님이 돈 많다고 또 돈 자랑했나 보네? 동서는 자랑할 게 돈밖에 없어? 시댁 가족들을 다 돈으로 매수하려고 하나 보네? 라는 말을 했어요. 그 말에 저뿐만 아니라 가족들이 다들 깜짝 놀라서 서로서로 얼굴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순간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하는지 그저 난감했거든요. 그런 형님을 보고 있던 아주버님의 얼굴이 순식간에 새빨개졌고 무슨 말을 하려고 했는데 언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시누이 말이 더 빨리 나와버렸어요. 아니, 제가 뭘요? 맞는 말이잖아요. 동서 들어온 뒤로 모든 것을 다 돈으로 해결하잖아요. 이래서 돈 없는 사람들은 맨날 서러운 거예요. 형님이 화가 잔뜩 난 표정으로 말을 하더니 곧바로 짐을 챙겨서 나가버렸어요. 그런 형님을 보며 재수씨 죄송해요. 저 사람이 왜 저러는지 모르겠네요. 정말 죄송해요. 아주버니 급히 따라 나가면서 말을 했어요. 하지만 형님은 매사 저에게 불만투성이었는데요. 결혼하고 나서 제 첫 번째 생일날 시부모님이 용돈으로 50만 원이나 주셨어요. 적은 돈도 아니었고 너무 감사했어요. 시누이도 정성껏 생일 선물을 챙겨줬고요. 저는 그러한 마음이 정말 고마웠어요. 사실 우리 친정은 돈이 많긴 했지만 다들 바빠서 이런 아기자기한 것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감동을 받았었는데요. 얼마 뒤 시어머님 생신 때 제가 고마운 마음에 시부모님께 각각 50만 원씩 용돈을 드렸어요. 제가 더 드려도 많다고 안 받으실 거 알기 때문에 그렇게 드렸는데요. 시부모님은 오히려 50만 원을 저에게 다시 돌려주셨어요. 너무 많다고요.
대신에 다 같이 맛있는 밥을 먹자고 하면서요. 그렇게 시댁 가족들과 식사를 하러 갔는데 시부모님이 회를 좋아하셔서 우리 부모님이 자주 가던 횟집으로 가게 되었어요. 횟집 사장님과도 잘 알고 지내던 터라 사장님이 특별히 음식도 신경 써줬고요. 시부모님이 정말 좋아하셨고 시누이도 진짜 너무 맛있다. 회가 너무 신선해요. 바다에서 바로 잡아온 회 같아요. 라고 말을 할 정도였어요. 그런 가족들을 보며 저도 기분이 좋았던지라 맛있다고 하시니까 정말 다행이네요. 제가 말을 했고 재수씨 덕분에 고급 횟집에 다 와보고 우리 출세했네요. 아주버님이 큰 소리로 웃으며 말을 했어요. 아니에요. 사장님이 많이 신경 써주셨나 봐요. 제가 쑥스럽다는 듯이 말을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형님이었는데요. 갑자기 형님의 얼굴이 시뻘개지더니 저를 보며 동서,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도 내가 형님인데 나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이러는 거 조금 기분 나쁘네? 라고 말을 했어요. 네? 어떤 것을 말씀하시는 건지 깜짝 놀란 채 제가 형님을 바라봤는데요. 시부모님 용돈 말이야. 나랑 상의해서 같이 드려야지. 동서만 그렇게 드리면 내 체면이 뭐가 되겠어? 지금 나 무시하는 거야? 형님이 저를 보며 마치 따지듯이 말을 했어요. 그런 형님을 보며 제가 난감한 표정을 지었는데요. 동서, 계속 돈 많다고 티내고 그러는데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야. 돈이 많을수록 더 겸손해야 하는 거 아니야? 형님은 그렇게 말을 하고 나서 또다시 나가버렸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아주버님이 따라 나가지도 않았는데요. 나갔던 형님이 룸으로 다시 들어와서는 당신 안 나오고 뭐해? 라며 소리를 질렀어요. 나? 나는 안 갈 건데? 아주버님이 귀찮다는 표정으로 말을 했어요. 뭐? 당신 도대체 누구 편인 거야? 라며 형님이 다시 빽 하고 소리를 질렀는데요. 언니, 여기 언니 혼자 있어요? 제발 예의 좀 지키세요. 그리고 작은 언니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용돈도 그냥 성의껏 하면 되는 거지. 저도 부모님한테 20만 원밖에 안 드렸어요. 우리 부모님이 그런 거 상관하시는 분들도 아니고 도대체 왜 매번 이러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엄마 생신이신데 꼭 이래야 해요? 시누이가 형님에게 화까지 내면서 말을 했어요. 그렇게 식사는 엉망이 되어버렸고 형님이 씩씩거리면서 나가버렸어요. 그런 형님을 보며 형, 빨리 따라가봐. 이럴 때 남편 옆에서 잘 챙겨줘야지. 우리 남편이 말을 했지만 나도 몰라. 하루 이틀도 아니고 스트레스 받아서 못 살겠어. 그리고 솔직히 나도 기분 나쁘기도 해. 처갓집 형편이 안 좋아서 매달 50만 원씩 보내는 건 나도 이해해. 그렇잖아. 어려우니까. 그런데 오늘 엄마 생신인데 이런 날은 조금 더 신경 써주면 내가 얼마나 좋겠어?
봉투에 10만 원 넣는 것도 벌벌 떨더라. 이게 말이야, 돈이 없는 건 그냥 그럴 수 있는데 네 형수 행동하는 게 좀 그렇잖아. 아주버님이 답답하다는 표정으로 말을 했어요. 그리고 얼마 후 시부모님은 집으로 가셨고 우리끼리 맥주 한 잔씩을 더 했는데요. 술을 조금 마시던 아주버님이 사실 오늘 드린 10만 원도 말이야, 우리 와이프가 너무 많은 거 아니냐고 한 5만 원만 드리면 안 되냐고 하더라고. 그 말 듣는데 진짜 정나미가 뚝 떨어지더라. 우리 부모님 같은 시부모가 어디 있다고 참 너무하다 싶더라고. 다시 답답하다는 표정으로 말을 했어요. 그때 저는 문득 알았던 것 같아요. 형님은 매사 그냥 제가 싫었던 것 같아요. 질투였다고 하기도 뭐했고 아무튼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시어머님 생신날 집으로 돌아간 아주버님과 형님이 정말 박이 터지게 싸운 모양인데요. 아주버님의 말에 따르면 그날 바로 따라 나오지 않았다고 난리를 쳤다고 했으니까요. 형님은 그렇게 매사 신경질적이었어요. 그런 형님을 보며 제가 안 그랬는데 요즘 들어 왜 그러는지 모르겠구나. 시어머니가 안타까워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우리는 그런 형님과 마주치지 않는 것이 상책이라고 생각하고 되도록이면 마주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퇴근을 하고 집으로 돌아온 남편이 자기야, 형수님 어떻게 보면 참 불쌍하다 라며 말을 꺼냈어요. 형님? 왜? 아주버님이랑 또 싸웠대? 아니, 그게 아니고 아까 형이 전화가 왔는데 한숨만 쉬고 있더라고. 왜? 제가 놀라서 물었는데요. 형수님 어머님도 건강이 계속 안 좋으셨잖아. 그런데 형수님 동생도 지금 몸이 많이 안 좋은가 봐. 아직 젊은 사람인데 어떡하냐? 남편이 안타깝다는 듯이 말을 했어요. 저는 그런 남편에게 왜? 어디가 어떻게 안 좋은데? 라고 물었어요. 형수님 아버님이 암으로 돌아가셨다는데 원래 암이 유전이 잘 되나 봐. 지금 대장암이래. 형수님 지금 초주검이 다 되어 있다는데 어떡하냐? 아무것도 못 먹고 그냥 울기만 하고 있다는데 가만히 보면 형수님 인생도 참 딱하긴 하다. 그러니까 자기한테 더 승질 부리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해. 평생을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사는데 계속 되는 일이 없잖아. 그냥 나도 마음이 안 좋네. 남편이 정말 속상한 듯이 말을 했어요. 저도 그런 남편의 말을 들으니 마음이 좋지는 않더라고요. 생각해보세요. 저는 살면서 고생이라는 것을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잖아요. 모든 것을 부모님이 다 해줬으니까요. 그런데 형님은 도저히 나아질 기미가 안 보였으니 제가 미워 보일 수도 있었겠다 싶었어요.
물론 그동안의 형님의 행동이 다 이해가 되진 않았어요. 저는 절대 형님의 입장이 될 수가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그냥 정말 힘이 들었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가슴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다음날 시댁으로 갔고, 어머님, 형님 동생분 말이에요. 많이 아프다고 하던데 보험 같은 건 드러났나 모르겠어요. 치료비도 꽤 들 텐데요. 시어머니에게 물었어요. 보험이 어디 있겠냐. 하루 벌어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그렇지 않아도 내가 돈 좀 마련해서 갖다 줬다. 치료비에 보태라고. 그런 시어머니 얼굴에 근심이 가득해 보였어요. 어머님, 그래서 말인데요. 형님이 워낙 예민해서 제가 형님한테 말은 못하겠고 수술비랑 이것저것 제가 좀 도와주고 싶은데요. 제가 시어머니의 눈치를 잔뜩 보며 말을 했어요. 이게 말이죠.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행동들이 상대방에게는 상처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조금씩 들기 시작했거든요. 네가? 네 형님이 너한테 그렇게 못되게 굴었는데 너는 그런 마음이 들어? 라며 시어머니가 저에게 물었고, 맞아요, 어머님. 저도 그런 형님한테 기분이 나쁘지 않았다면 거짓말인데요. 그냥 형님과 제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형님 입장이 이해가 되기도 해요. 그리고 제가 좀 창피해지기도 했어요. 저는 부모님 덕분에 참 편하게 살았구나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제가 그동안 호의라고 베풀었던 것들이 상대방에게는 기분이 나쁠 수도 있었겠구나 그런 반성도 많이 했어요. 제가 시어머니의 눈을 바라보며 조용히 이야기를 했어요. 아니다. 너 같은 애가 어디 있겠니? 사돈들을 보면서 내가 단번에 알아봤다. 사돈들 인품이 말이야. 말로 설명해서 뭐하겠니? 그런 부모님 밑에서 자랐으니 바르게 잘 자란 거지. 네 맘 씀씀이가 참 기특하구나. 예쁜 것. 이라며 시어머니가 제 손을 덥석 잡았어요. 그리고 저는 시어머니와 저만 아는 비밀로 하고 형님 동생분의 수술비와 치료비를 시어머니에게 건넸어요. 어차피 병원비 결제는 아주버님이 하는 것이라 문제가 될 것도 없었고요. 그런데 얼마 후에 둘째야, 네 덕분에 수술도 잘 됐고 회복도 아주 빠르다고 하더구나. 참 고맙다. 네가 그리 마음을 써주니 더 잘 된 것 같구나. 라며 눈물까지 흘리시면서 시어머니가 말을 했어요. 그 말을 듣는데 저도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더라고요. 얼마나 다행이던지 저까지 눈물이 날 정도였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형님에게 전화가 걸려왔어요. 동서, 나야 라고 말을 하던 형님이 잠시 침묵했는데요. 네, 형님. 동생분 병문안도 못 가보고 죄송해요. 제가 그런 형님에게 얼른 말을 했어요. 혹시나 형님 기분 상할까봐 따로 병문안도 안 갔거든요. 그런 제 말을 듣던 형님이 동서, 내가 나이를 헛먹었다. 나보다 어린 동서는 이리도 생각이 깊은데 라며 말을 채 잇지도 못한 채 울먹이기만 했어요. 그런 형님에게 아니에요, 형님. 동생분 많이 좋아졌다는 소식은 어머님께 듣고 있었어요. 라며 제가 말을 했는데요.
동서, 나 지금 동서네 아파트 앞 커피숍이거든. 잠깐 나올 수 있겠어? 형님이 여전히 울먹인 채 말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급히 슬리퍼만 신은 채 커피숍으로 뛰어갔는데요. 커피숍에 앉아있던 형님이 급히 뛰어나온 저를 보더니 성큼성큼 저에게 다가와서는 아무 말도 없이 그냥 저를 꼭 끌어안아 주었어요. 그런 형님을 보며 저는 그저 어리둥절한 채 가만히 있었는데요. 잠시 후에 자리에 앉은 형님의 얼굴은 눈물 범벅이었고, 동서, 정말 고마워. 어머님께 다 전해들었어. 어머님이 그러시더라. 동서가 혹시나 나 기분 나빠할까봐 비밀로 해달라고 했다고. 그런데 얼마 전에 어머님이 내 손을 꼭 잡으면서 나한테 그러더라. 첫째야, 둘째를 바라보는 네 마음을 내가 왜 모르겠니? 둘째가 그냥 천진난만해서 네 입장에서는 얄미울 수도 있었겠지. 안 그렇냐? 그런데 말이다. 네 동서 말이야. 너 생각하는 마음은 진심이야. 둘째가 혹시나 네 마음 상할까봐 나한테 신신당부를 하면서 돈을 주더구나. 가족들은 아무도 몰라. 네 동서랑 나만 아는 거지. 그러니까 네 동서 마음만은 네가 곡해해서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그럴 수 있겠니? 내가 그 말을 듣는데 동서한테 너무 고마워서 그리고 너무 미안해서 얼굴을 들 수가 없더라. 정말 고맙고 미안해. 라며 또다시 눈물을 흘렸는데요. 그렇게 눈물만 흘리던 형님은 힘들게 살아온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렇게 힘들게 살다가 결혼을 해서 조금 살만해졌다고 하는데요. 시댁 가족들이 워낙 잘 챙겨주고 아껴줘서 그동안 한 번도 누려보지 못한 호사를 누리는 것 같았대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결혼해서 시댁에 왔는데 그냥 너무 해맑더래요. 거기다 시댁 가족들이 갑자기 저한테만 관심을 갖는 것 같고 하니까 계속 우울했는데 저는 돈도 그냥 아쉬운 것 없이 막 쓰고 다니고 말이죠. 그런 저를 보며 세상이 참 불공평하다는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그런 생각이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이었는지 알게 되었대요. 그렇게 형님은 저에게 고맙다, 미안하다는 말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모르겠어요. 아니에요, 형님. 제가 미처 생각이 짧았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 입장에서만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럼 이제부터 형님이랑 저는 같은 편 하는 거예요? 라며 제가 형님의 눈치를 보며 말을 했어요. 그 말에 형님은 당연하지. 나도 앞으로는 못나게 살지 말아야겠다. 동서처럼 좀 밝게 살아봐야겠어. 라며 활짝 웃었어요. 그렇게 형님과 저는 둘도 없는 절친이 되었답니다. 작년 겨울 제 생일에는 동서는 명품만 입을 것 같아서 이거 주면 괜히 민폐가 아닐까 고민했는데 그래도 내 성이니까 받아줘. 라며 형님이 목도리를 직접 짜서 저에게 선물을 했는데요. 정말 너무 예쁜 거 있죠. 저는 지금껏 살면서 그런 값진 선물을 받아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세요. 어느 형님이 동서에게 직접 목도리를 짜주겠어요?
그런 형님에게 형님 너무 예뻐요. 저 정말 감동받았어요. 라며 제가 눈물까지 글썽거렸는데요. 옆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시누이가 큰언니, 작은언니랑 안 세월보다 저랑 안 세월이 더 많은데 이건 배신이에요. 저 서운하려고 해요. 라며 토라진 듯이 말을 했어요. 아, 미안해요, 아가씨. 다음번에는 아가씨 것도 준비할게요. 라며 형님이 미안한 표정을 지었어요. 그리고 그런 우리를 바라보는 시부모님의 표정이 그렇게 좋아 보일 수가 없었는데요. 우리 시어머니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하더라고요. 제가 긴 인생을 살아보진 않았지만 결혼을 해야 어른이 된다는 어른들의 말을 이제서야 조금 알 것 같네요. 그리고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가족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답니다. 아참, 조금 있으면 드디어 우리 조카가 태어나는데 우리 가족은 벌써부터 설레네요. 여러분 행복하세요.